아까 마지막에 전화가 와서 잡음이 들어가서 죄송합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이 부분부터 이제 시작하겠어요. 그래서 이제 Gaussian curve를 0을 중심으로 해서 우리가 간략하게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뭐 어떻게 하느냐, 여기 Z라는 새로운 요 파라미터를 도입을 합니다. Z는 이렇게 돼요. 근데 이제 요 mu 대신에 x bar, 그죠? 표본의 이 평균 그리고 요 시그마 모집단의 표준 편차 대신에 표본의 이 표준 편차, 요 식이 이게 같다고 하면은 어떻게 간단해지냐면요. 요 식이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간단히 돼요. y는 1 over square root 2 pi 그리고 exponential 이렇게 돼서 훨씬 간단하죠. 근데 요 식이 굉장히 유용하죠. 그죠? 근데 이걸 식을 잘 보면은 요게 이제 제곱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z 함수에 대해서 대칭입니다. 그리고 이제 가장 큰 값은 요게 z가 0일 때죠. <clears throat> 그래서 이 표는 이거를 이제 수학적으로 풀 수는 없어요. 그래서 이 표를 보시면 말이죠. z가 0일 때 y 값은 이렇게 나오고요. 그때 면적은, 여기서 말하는 면적은 요 여기 0부터 중앙 부터 여기 이제 얼마큼 벗어나느냐 그 면적을 뜻합니다. 그래서 이런 표가 있어요. 근데 0.1 간격으로 쭉 돼 있죠. 그래서 이제 z가 점점 커질수록 여기 y 값은 점점 줄어들지만은 전체 면적은 점점 근접해서 한쪽 면만 보는 거니까 0.5까지 가겠죠. 그죠? 근데 이 표는 상당히 <clears throat> 유용하면서도 좀 별로 안 좋은 게 왜 그러느냐? 0.1 간격이니까 요 z가 요 사이에 있으면 어떡합니까? 그럼 또 계산해야 돼요. 그죠? 그 계산도 다 근사값이죠. 근데 이제 다행히 그 마이크로소프트 엑셀에는 이거를 구하는 함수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 일단 예전에는 다 이런 식으로 했고 z가 0.5면은 0.15면은 어때요? 요 사이에 이제 linear한 관계식이 성립한다고 가정하죠. 물론 그건 사실 아닙니다만은. 그래서 이제 비례식으로 풀었어요. 굉장히 복잡했죠. 자, 일단 그런 성질이 있다는 것을 말씀드립니다. 그 다음에 한번 이것을 가지고서 연습을 한번 해보겠어요. 요 커브를 한번 잘 보시면요. 요 막대 그래프는 실제 이제 측정치고요. 그것을 이제 Gaussian distribution curve로 우리가 이렇게 딱 환산해서 이렇게 실선으로 표시한 겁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 여러분 저 동전 있잖아요. 이거 보니까 50개의 동전, 50개의 동전을 이제 400번을 이렇게 던진 거예요. 그러면은 윗부분이 나오고 아랫부분이 나오죠. 윗부분을 head라고 그러고 아랫부분을 tail이라고 일반적으로 얘기를 합니다. 근데 여기 보면요.
400번을 이렇게 던졌잖아요. 400번. 그래서 여기 있는 막대 그래프 여기 Y축은 그 뭡니까? 그 횟수죠. 나온 횟수. 그러니까 전부 다 이제 이게 11 정도 되죠. 전부 다 11개가 이 나온을 이게 헤드가 나올 이 횟수가 이 정도 돼요. 그래서 이게 보시면은 다 너무 당연하겠지만은 50개 동전을 이제 던졌으니까 뭐 400번 많이 던졌죠. 왜냐면은 가능한 한 많이 던질수록 요 Gaussian distribution curve에 근접하니까. 그러니까 이제 이 평균은 뭐라고 할 수 있어요? 50개의 동전을 던져서 이 머리 부분이 나올 그 평균은 당연히 25개죠. 그죠? 왜냐하면은 각각의 이제 head 아니면 tail이니까. 근데 요건 X bar는 24.98이 뭐냐? 이거는 실제로 이게 이제 이렇게 그런 던져서 실험을 한 결과입니다. 그죠? 이건 표본 저기 표본의 평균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래도 25에 거의 근접하죠. 근데 예를 들어 50개의 동전이 아니고 훨씬 많은 동전을 던졌어요. 아니면 훨씬 많은 이렇게 동전 던지기를 한 겁니다. 400번이면 4000번을 하면 이거는 거의 25.00에 가까울 겁니다. 그죠? 또 마찬가지로 50개의 동전을 40번 던졌더니 표준 편차는 여기 이게 이제 저 표본의 표준 편차입니다. 3.71이래요. 근데 이거를 실제로 많이 던져서 이제 구해봤더니 모집단의 평균은 25고요. 그리고 모집단의 표준 편차는 3.54예요. 그러니까 이게 알려져 있으니까 우리가 이걸 쓰면 되는 겁니다. 그죠? 자, 그러면 문제가 뭐냐? 그러면은 얼마나 많은 횟수를 던져야지 15번, 15개의 그 머리 부분이 나오는 것이 50개의 동전 중에서, 그죠? 15개의 머리가 나오는 부분이 이 저 40, 저, 가능하냐? 음? 무슨 얼마나 이제 그러니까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여기 이제 저 설명이 약간 헷갈리는데 50번을 막 던졌어요. 50번을. 근데 400번 던진 중에 15개의 그런 머리가 나오고 나머지 35개는 꼬리가 나오겠죠. 그죠? 음? 근데 15번의 머리가 나올 횟수는 얼마가 되겠느냐 이겁니다. 그죠? 400번 중에. 음? 무슨 말인지 알겠죠? 여기 보시면은요. 여기 15번 요게 있어요. 요거를 쭉 따라가면 한 요쯤에 한 1 정도 나올 가능성이 있죠. 그죠? 그걸 한번 계산해 보라 이겁니다. 음? 자, 그래서 그냥 이거대로 straightforward하게 하면 돼요. 뮤가 25고 시그마가 이거는 모집단의 평균과 표준 편차가 알려져 있기 때문에 15니까 어때요? 15. 음? 15니까 Z는 요 식에 넣고 풀면은 마이너스 2.82, 2.8이나 요 표를 이용하려면은 소수점이 한 자리만 이제 써야 되니까 나중에는 이제 표를 이용 안 합니다. 다 엑셀을 이용해요. 정확하게. 어쨌든 마이너스 2.8로 다 우리가 보고요. 그래서 이제 여기 잘 보이면요. 여기 보시면은 2.8이니까 아마 2.8 이 정도가 되는 거죠. 그죠? 그러니까 면적을 어떻게 구합니까? 이 표를 이용한다 치면은 0부터 2.8까지가 되는 거죠. 0부터 2.8까지. 그죠? 근데 이제 실제로 15개의 헤드 그 이하니까 여기 15개 이하 요 밑에의 면적을 구하는 거예요. 그죠? 15개가 헤드가 나오고, 그죠? Fewer than 15 heads니까, 그죠? 그러니까 면적은 뭐예요? 여기 마이너스 무한대부터 15번까지, 0부터 15번까지 여기에 해당하는 곡선의 면적을 구해야 되는 거예요. 그죠? 그러니까 어떻게 하면 됩니까? 중간에서부터 끝까지는 0.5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15가 될 때까지 그때의 면적을 구해서 0.5에서 빼면 되는 거죠. 그죠? 이게 이겁니다. 약간 복잡하긴 해도 뭐 간단한 겁니다. 그래서 일단은 Z를 구했더니 2.8 정도가 됐어요. 그래서 이게 표로부터 무한대까지 하면은 0.5가 되고 그리고 보십시오. 무한대에서, 아니, 0에서부터 2.8까지가 면적이 0.4974가 되는 거죠. 그죠? 그래서 그걸 빼니까 0.0026이 된다 이겁니다. 0.0026. 근데 이제 실제로 이제 400번을 던졌기 때문에 실제로 15개의 머리가 나올 그런 횟수는 여기다가 400을 곱해야 됩니다. 그죠? 여기다 400을 곱하면은 대강 얼마가 남으니까 1.04. 그러니까 한 번밖에 안 나온다는 거예요. 그죠? 이제 그런 내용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 또 하나의 문제가 뭐냐. 이때는 스프레드 시트를 이용하는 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그죠? 저 표를 이용하는 거는요, 너무 복잡해요. 그리고 별로 그렇게 도움도 많이 안 됩니다. 이 문제는 뭐냐면은 역시 50개의 동전을 400번을 던졌어요. 그래서 그 앞면이 나올 그 횟수가 20 내지 27, 중앙이 25잖아요. 그래서 20 내지 27. 그러니까 요거에 해당하는 면적을 구하라 이겁니다. 그죠? 그러니까 표를 안 보고 스프레드 시트를 이용해서 구하는 방법이 있어요. 이때 여러분들이 해당되는 함수를 알아야 되죠. 함수. 그죠? 함수가 여기 보시면요. norm.dist, 그러니까 normal distribution이라는 이런 함수가 있습니다. 이 함수를 쓰는 법은 여기 자세히 여러분 그 책에 읽어보면 알겠지만요. 이때 엑셀에서 이제 구해주는 함수는 어떻게 됐냐 이겁니다. 0에서부터 이렇게 계산하는 것이 아니고 마이너스 무한대, 이걸 0이라고 치면은 그 평균을 보시면요. 마이너스 무한대에서 그리고 우리가 지정한 값까지의 그런 이 면적을 구해주는 겁니다. 그죠? 그러니까 20에서 27까지니까 어때요? 마이너스 무한대부터 27까지 구하면은 이 전체 면적이 들어가죠. 그렇지만 우리가 필요한 원하는 면적은 여기서부터 여기니까 어때요?
27까지의 면적 빼기 0, 마이너스 무한대에서 20까지 면적을 우리가 구하면 되겠죠. 그죠? 이때 함수가 normal distribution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때 함수가 앞에 27을 집어넣고요. 그죠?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그걸 집어넣고 앞에 있는 A2는 뭡니까? A2 평균이고요. 뒤에는 standard deviation이에요. 표준 편차. 그리고 이게 true 이걸 구하라 이겁니다. 그래서 이걸 구했더니요. 0.714가 됐어요. 그러면 20까지 우리가 구한 다음에 또 빼야 되죠. 20까지 면적을 구했더니 0.0789. 그러니까 실제로 요거에 해당하는 이 간격에 해당하는 면적은 0.6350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죠? 무슨 말씀 아시겠죠? 그죠? 그래서 그거 곱하기 여기는 안 나와 있지만은 곱하기 전체 어? 던진 횟수, 그러니까 요 빼니까 면적이 0.6350이다. 그죠? 그래서 이제 이 저 횟수는 곱하기 400 하면은 되는 겁니다. 그죠? 여러분 한번 그냥 구해 보십시오. 자, 그래서 이제 그런 식으로다가 이제 저 엑셀을 이용해서 구하면 되는데, 근데 이제 뭐냐, 여기서 중요한 그런 표준 편차 지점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냐면요, 평균에서 플러스 마이너스 1 시그마, 그죠? 시그마는 표준 편차 이만큼 이렇게 퍼진 상태에서는 면적은 68.3%다. 그죠? 전체 면적은. 그리고 이제 플러스 마이너스 2 시그마니까 좀 더 퍼졌잖아요. 그때는 95.5%다. 아니면 3시그마까지 이렇게 우리가 이 표준 편차를 확장하면은 99.7%다. 뭐 이거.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은 이게 exponential 함수이기 때문에 이게 z가 좀이라도 급격 이게 증가하면은 오른쪽 왼쪽으로 요 이 값이 급격히 줄어들기 때문에 대충 한 2시그마 정도만 돼도요. 그 내부에 있는 면적이 거의 100%에 근접하는 거예요. 그죠? 그러니까 이건 여러분들이 그냥 한번 상식적으로 알아두시면 됩니다. 근데 이거는 요 간단한 식은 뭐냐? 그러니까 측정치가 무한대로 가면 갈수록 뭐예요? 음? 여기 표준 편차는 어떤 일정한 값에 근접한다. 그죠? 그러니까 이제 요 SX가 이게 이제 이 저 표본의 표준 편차가 모집단의 표준 편차에 근접한다 그런 겁니다. 그리고 요 UX라는 걸 이렇게 정의를 하면은 여기서 벗어난 정도를 정의하면은 이제 이 횟수가 측정을 무한대로 하게 되면 어떻게 해요? n이 커지면은 이건 전부 다 이게 그 저 standard deviation은 0에 근접하겠죠. 이건 너무 뭐 당연한 얘기니까 그냥 뭐 더 이상 설명 필요 없죠. 자, 그 다음에 굉장히 중요한 개념이 이 confidence interval이라는 이거예요. 그죠? Confidence interval. 여기에 이제 중요한 그런 파라미터가 하나 들어갑니다.
Student T라는 그런 파라미터가 들어가요. 이 student라는 것은 사람의 이름입니다. 사람의 이름인데 가명이에요. 가명. 그죠? 여러분 교과서에 보면 아마 그 스토리가 간단하게 나와 있을 텐데 이 어떠한 실제 이름을 안 쓰고 가명을 썼어요. 이제 그럴 만한 사정이 있습니다. 그런데 요 T라는 것을 우리가 여기 보면요. 이렇게 나와 있어요. Confidence level이 50%, 90, 95, 98, 99, 99.5, 99.9 이렇게 하고 이때 저 요쪽 밑에 저 first column은 degree of freedom이라고 이렇게 쭉 1부터 1, 2, 3, 4, 5, 6, 7, 8, 9, 10 하고 쭉 나와서 무한대까지 나와 있습니다. 이 각각에 대해서, 그죠? Confidence interval 그리고 degree of freedom에 대해서 이 표가 구해졌습니다. 이거를 student라고 가명을 쓴 사람이 이걸 구해놨는데요. 제가 이거를 어떻게 구했는지 이 수가 마구잡이로 나온 건 아닐 거란 말이죠. 이걸 아무리 아무리 이제 찾아보려고 해도 이제 찾아볼 수 없었어요. 그리고 관련된 교수님들에게 여쭤봐도 아무도 이걸 모릅니다. 그러니까 일단은 그냥 이 표를 그냥 믿고 쓰는 수밖에 없어요. 일단은요. 자, 그럼 이거 어떻게 이용하느냐? 이게 이제 중요한 거죠. 그죠? 그래서 confidence interval을 이렇게 정의합니다. Confidence interval은 평균을 중심으로 해서 플러스 마이너스 이 square root n분의 ts. 그죠? N은 뭡니까? N은 음? 여기 n은 측정 횟수예요. 측정 횟수. 얼마큼 반복 측정했느냐. 그리고 t가 바로 student t라는 겁니다. 그죠? 그 표가 바로 여기 있는 거예요. 그죠? S는 뭡니까? S는 표준 편차다. 샘플의 표준 편차다. 그렇게 됩니다. 그런데 여기 대개 보면은 우리가 confidence interval, 그러니까 신뢰 구간이죠. 신뢰 구간. 이것을 대개 95%의 신뢰 구간을 우리가 기본적으로 취합니다. 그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뭐 선거 뭐 어제 끝났지만은 아니면 다른 뭐 조사할 때 아나운서들이 그러죠. 이것은 신뢰 구간 95% 내에서 얼마 오차가 있습니다. 이제 그런 거예요. 이게 그게 바로 여기서 말씀드리는 이 confidence interval을 뜻합니다. 근데 confidence interval 대개 95%의 신뢰 구간을 이거를 표준적으로 사용하는 것 같아요. 그죠? 그러니까 그렇게 일단 사전 지식을 가지고 한번 봅니다. 아, 그러니까 여기 보니까 이게 confidence interval이 여기 95%가 있어요. 그리고 이제 요게 degree of freedom, 그러니까 이 측정 횟수에 따라서 횟수가 작으면 작을수록 이게 커지죠. 횟수가 많으면 많을수록 점점 점점 작아집니다. 그죠? 왜냐하면 횟수가 많으면 많을수록 같은 confidence interval이라도 이게 작아집니다. 그죠? 그만큼 정밀해진다는 뜻이겠죠. 그죠?
그래서 이것을 예를 들어서 하나하나 설명하도록 합니다. 잘 보세요. 첫 번째 예는 뭐냐? 어떤 glycoprotein이라고 있어요. 여러분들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보면요. sugar에 붙어 있는 protein을 glycoprotein 또는 glycoprotein이라고 얘기합니다. Glyco 하면은 이건 당을 뜻합니다. 그죠? 희랍어로 당을 뜻해요. Protein은 단백질이죠. 그죠? 근데 이것을 분석해 봤더니 여기에 carbohydrate, 그죠? 탄수화물이 그 양이 몇 퍼센트냐? 이거를 12.6 이렇게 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번 측정했더니 이런 값을 얻었습니다. 그죠? 그러니까 100g의 이 저 glycoprotein 중에 그 무게 weight percent로 이 탄수화물이 이렇게 된 거예요. 12.6%, 그러니까 12.6g이 되겠죠. 이렇게 다섯 개의 측정치를 얻었어요. 근데 이제 문제가 뭐냐? 50%와 90%의 confidence interval로, 그죠? 인터벌 한번 구해보라는 이겁니다. 그죠? 잘 보십시오. 요게 이제 그래프로 이제 표시한 겁니다. 그러니까 50%의 confidence interval로 치면은 어떻게 됩니까? 먼저 50%를 보겠어요. X bar는 요 다섯 개의 측정치를 평균하면 되죠. 그러니까 12.54 여기 4 그냥 이렇게 일단은 끌고 가는 겁니다. 플러스 마이너스 어떻게 됩니까? 요 식을 쓰는 거죠. 측정치 횟수가 n이 뭐예요? 다섯 개니까 5를 쓰는 거죠. 5. 그리고 요 표를 이용하는 겁니다. 여기 degree of freedom이 5예요. 그리고 이게 처음에는 50%라고 그랬죠. 0.727 이겁니다. 그죠? 아, 잠깐만요. 처음에 50% confidence, 아, T. 아, T는 degree of 이건 측정 횟수는 n이지만은 이게 평균을 구하기 위해서 그 자유도를 하나를 썼기 때문에 T를 우리가 n-1 해서 4로 해야 돼요. 죄송합니다. 4를 보면은 50%와 만나는 지점이 0.741이에요. 그죠? 그래서 여기다 넣고 구했더니 이렇게 나오는 거야. 12.54 플러스 마이너스 어떻게 되죠? 요 값이 0.13 weight percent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마찬가지로 90% confidence interval은 평균은 똑같고 다만 뭐가 틀리느냐? 요게 위에 90%니까 N 여기 degree of freedom 4에 보면은 2.132가 돼요. 그죠? 그래서 그걸 놓고 풀었더니 12.54 플러스 마이너스 0.38 이렇게 된다. 그래서 그것을 그래프로 도식한 것이 이겁니다. 잘 보세요. 여기서 이제 여러분들이 매우 중요한 그 내용이 있는데 왜 50% confidence interval은 왜 이렇게 간격이 더 좁으냐? 90% confidence interval은 왜 간격이 넓느냐? 이겁니다.
왜 이제 이 confidence interval이 커질수록 간격이 넓을 수밖에 없는 것은 그 정도로 확실하게 주장하려면은 요 폭을 넓혀야 된다는 뜻이에요. 그죠? 그러니까 50% confidence interval이 어때요? 폭이 좁죠? 그죠? Confidence interval이 낮으니까. 그러니까 이 폭이 좁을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90%까지 우리가 신뢰를 하려면은 그 폭이 그만큼 넓어야 된다. 그 뜻입니다. 그죠? 여러분, 그 의미를 헷갈리시면 안 돼요. 그죠? 여기에 이제 그런 의미가 이제 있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중요한 것이 여기 T 값을 알기 위해서는 그 측정 횟수 마이너스 1을 해야 된다는 거죠. 그죠? 반면에 여기 분모에 있는 n은 측정 횟수를 뜻하는 겁니다. 그죠? 뭐 그것을 여러분들이 헷갈리면 절대로 안 됩니다. 자, 일단 여기서 잠시 멈추도록 하겠습니다.